우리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평강을 위하여 너희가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또한 너희는 감사하는 자가 되라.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마음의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감사에 대한 말씀입니다. 우리가 감사를 해야 되는데 또 성경에는 특별히 범사에 감사하라, 모든 일에 감사하라, 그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범사에, 모든 일에 감사해야 하는데 무엇을 우리가 가지고 하나님께 감사를 해야 하는가? 무엇을 가지고 어떤 마음으로 감사하며 나가야 하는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같이 말씀을 나누길 원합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원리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어떤 것이 범사에 감사하는가? 첫째로 살아있음을 감사해 보시기 바랍니다. 살아있는 것 자체가 감사하다. 우리가 주변에 보게 되면 큰 사고를 당하였거나 난치병으로 사경을 헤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이렇게 건강한 모습으로 예배를 드릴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우리가 숨을 쉬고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그것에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또 문제가 있는 것에 감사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문제가 있다라는 것은 살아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수 있다 라는 말이기도 한 것입니다. 이 세상에 문제가 없는 곳은 오직 한 군데 무덤밖에 없습니다. 죽은 자에게는 문제가 없습니다. 그러나 살아있는 모든 자에게는 조그마한 문제이든 큰 문제이든 모든 사람에게 문제가 있다. 그 문제가 있는 것 자체가 우리가 살아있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것이다 라는 그런 감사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감사한 일이 생겼을 때 즉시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모든 사람은 시간이 지나가면 감사하는 마음을 잃어버립니다.
무엇에 감사해야지? 라고 자기가 감사할 제목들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잊어버리는 것이 인간의 어리석은 모습들입니다. 그래서 그때 즉시 감사를 표현함으로 인해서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그런 자 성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사소한 일과 작은 일에 감사해 보시기 바랍니다. 작은 일에. 오늘 교회에 나올 때 참 마음이 기뻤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도 기쁨으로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날씨가 맑음에 감사합니다. 사소한 일, 적은 일에 감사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모든 일에 감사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나 사소한 일, 적은 일에 감사하지 못하는 자는 큰 좋은 일이 생겨도 감사하지 못하는 그런 어리석은 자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좀 더 디테일하게 감사의 고백을 잠깐 살펴보길 원합니다. 때로 아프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아픔으로 인해서 우리의 연약함을 알고 주님을 붙들 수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가끔 고독의 수렁에 내던져 주심도 감사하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그 수렁에 빠졌을 때 우리 주님만이 저를 구하시는 그런 능력이 있다라는 그런 고백과 함께 기도로 주님과 더욱더 가까워지는 계기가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일이 계획대로 안 될 때, 일이 틀어질 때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은 제가 교만을 회개할 수 있는 기회가 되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리고 아들, 딸이 걱정거리가 되게 하시고 배우자가 미워질 때가 있습니까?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연약한 자이기 때문에, 연약한 모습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연약한 모습을 깨닫고 하나님 저에게도 사랑과 용서를 주옵소서 기도할 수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먹고 사는데 힘겹게 하심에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눈물로 빵을 먹는 심정을 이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힘겹게 살아보면은 더 어려운 사람들의 아픔을 체휼할 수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들의 마음을 이해하고 그들에게 다가갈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감사하여야 합니다. 때로는 허탈하고 허무하게 하심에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인생은 허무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계시지 않다면 인생은 허무한 것이고 고독한 것이고 허탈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을 붙들 수 있기 때문에 감사하는 것입니다.
불의와 허위가 득세하는 시대에 태어난 것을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의가 분명히 그 반면에 있다는 것을 알 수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땀과 고생의 잔을 맛보게 하심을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진정한 사랑을 깨달을 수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모든 일에 우리가 어렵고 슬프고 고통스러운 일에 이렇게 감사하다 보면 하나님이 얼마나 크신가, 위대하신가, 또 그의 능력이 얼마나 거대하신가를 알게 되는 것이고 깨닫게 되는 것이고 창조주 하나님을 다시 한번 발견할 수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런 것처럼 우리가 범사에 감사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특별히 그리스도인들은 걷는 것 자체, 숨을 쉬는 것 자체, 그저 하루를 맞이하는 것 자체, 일할 수 있는 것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어려운 일이 닥쳐왔을 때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무엇으로 범사에 감사를 해야 할까? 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길 원합니다. 첫 번째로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말씀을 나누길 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우리가 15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15절 말씀을 보게 되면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평강을 위하여 너희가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또한 너희는 감사하는 자가 되라. 그리스도의 평강, 그리스도의 평강으로 감사하는 자가 되라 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평강으로 감사하는 자가 되라. 이 말씀은 무슨 뜻인가? 우리에겐 그리스도의 평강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평강은 어떻게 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됐습니다. 우리의 모든 죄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말미암아 구원함을 받고 죄 씻음을 받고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을 때 우리는 평강을 누릴 수 있습니다. 평강이 우리를 감사케 합니다. 그 예수님의 평강으로 인한 마음이 모든 것에 대한 감사를 유발하는 것입니다. 부르심의 축복, 정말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것은 구원의 감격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구원받은 자는 모든 일에 감사할 수 있습니다. 제가 살아가면서 구원의 감격을 축복으로 받았을 때 그 어떠한 사건과 어떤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구원이라는 그 자체, 그거 하나만으로도 감사할 수 있고 그것 때문에 우리는 평강과 평안을 누릴 수 있습니다. 우리는 평안한 마음을 가질 때 모든 것에 감사합니다.
세상은 바람이 불고 풍랑이 치고 어려운 일들이 생기고 사건 사고가 생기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마음은 잔잔한 호수와 같은 그런 평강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누릴 수 있다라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우리 주님이 주시는 평강 때문에 우리는 모든 것에 편안한 마음을 가질 수 있는 것입니다. 칼빈은 감사하는 이란 이 말을 친목하고 화합하는 행위로 말하고 있습니다. 감사라는 것은 예수님과 하나 되는 것, 우리 주님과 교제를 나눌 수 있는 것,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것, 이런 화합하는 행위가 감사한 것이다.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 많은 감사도 있지만 우리 주님 앞에 나와서 예배 드릴 수 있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주님을 찬양할 수 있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우리는 알아야 될 줄 믿습니다. 이것이 얼마나 감사한 것인지, 이 능력이 우리에게 있을 때 모든 일에 감사할 수 있는 그런 기초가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으로 인하여 주님이 주신 그 평강으로 인하여 감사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런 모든 일에 감사할 수 있는 감사의 능력이 나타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오늘 무엇으로 범사에 감사를 해야 합니까? 두 번째로는 그리스도의 말씀의 풍성함으로 감사하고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16절 말씀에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마음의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리스도의 말씀이 우리 속에 풍성히 나타나기 때문에 그것으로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평강을 누릴 수 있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기쁨을 누릴 수 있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힘을 얻을 수 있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능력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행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나타납니다. 그것이 그리스도의 말씀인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은 과연 무엇을 뜻하는가? 라이트푸트라는 신학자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은 그리스도 자신의 현시적 영적 임재를 의미하는 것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 우리는 주님의 살아계심을 느낄 수 있습니다. 우리 주님의 말씀을 읽을 때 우리 안에 역사하시는 성령의 역사를 체험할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을 읽을 때 우리는 진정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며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풍성한 마음의 감사함으로 나아갈 때 그때 비로소 하나님을 찬양하는 감사의 찬양이 나올 줄 믿습니다.
특별히 저희 새벽별 주님교회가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찬양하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추수감사주일은 감사하는 주일이잖아요. 1년 동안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을 감사합니다. 해서 추수감사주일날 강대상에 이렇게 많은 과일과 채소를 올려놓고 감사를 표하고 또 감사헌금을 드리고 또 그리고 추수감사주일 때 감사의 찬양도 올려드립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그 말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우리가 감사를 느낄 때 우리는 자연스럽게 하나님을 찬양하는 감사의 찬양이 나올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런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기쁨을 누릴 때 걸으면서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우리가 앉아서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는 우리 마음속에 맴도는 하나님의 찬양이 입으로 또 마음으로 고백되어져 나올 줄 믿습니다. 이런 찬양은 감사함으로 있을 때, 은혜 받았을 때 나오는 찬양이 정말 하나님께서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그런 찬양이 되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찬양하기 전에 우리는 먼저 감사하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러면서 찬양할 때 감사의 표현을 하는 것입니다. 기도할 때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감사의 고백을 하는 것이 기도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범사에 감사하라 라는 이 말씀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풍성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 기뻐하시는 감사의 찬양인 줄 믿으시고 저희 교회와 저희 모든 성도님 한 분 한 분들이 그런 은혜의 감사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며 찬양하시는 그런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무엇으로 범사에 감사하길 원하십니까? 무엇으로 범사에 감사해야 하나요? 오늘 본문 17절 말씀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께 감사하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으로 감사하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힘입지 않고 주님의 능력을 가지지 않고서는 진정한 감사가 나오지 않습니다. 우리 주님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진정한 감사가 나옵니다. 감사의 눈물을 흘립니다. 저는 주님께 감사하다, 그 감사의 표현을 할 때 저를 구원하여 주신 주님께 너무나 감사한 거예요. 왜냐하면 제가 구원받을 수 있는 자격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0.1%도 없기 때문에, 제로이기 때문에, 그런 제로인 저, 도저히 구원받을 수 없는 저를 구원해 주신 그 감사가 얼마나 큰 감사인지 감격인지 이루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저를 구원하여 주신 그 구원의 감격과 감사가 있었기에 모든 일에 범사에 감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의 이름으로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감사하고, 주님이 계시기에 감사하고, 주님이 저를 인도하시기에 감사하고, 주님의 영 성령님께서 제 마음 가운데 저를 인도하시고 저를 이끌어 가시기 때문에 감사하고, 주님의 이름으로 늘 감사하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오늘 17절 말씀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예수님, 우리가 예수 믿고 살아가면서 우리의 모든 삶에 역사하신 예수님의 역사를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말에나 일에나 다 예수님이 역사하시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행하며 말하며 나아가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것인지, 예수 믿는다는 것 자체가 얼마나 감사한 것인지, 그 감사를 가지고 살아가는 것만큼 행복한 삶은 없을 것입니다. 지금 연말이 되었을 때 특별히 11월 달은 감사의 시즌이 아닙니까? 추수감사절도 있고 가족들이 모여서 1년 동안 하나님께서 지켜주심에 감사하는 시간들이 우리들에게 있습니다. 교회적으로도 감사하고 이제 한 해를, 축복된 한 해를 마감하면서 감사의 조건들을 찾고 그 조건들을 찾아 그 제목대로 감사를 하며 또 내년에는 더 큰 감사가 우리에게 있기를 원하며 기도하며 또 한 해를 마감하고 준비하는 기간이 11월, 12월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무엇으로 범사에 감사해야 하나 라는 말씀을 우리 스스로 감사함으로 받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는 그리스도의 평강으로 감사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는 그리스도의 말씀의 풍성함으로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찬양하여야 합니다. 세 번째로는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여야 합니다. 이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감사가 진정한 감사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하루 살면서 또 다음 주간도 한 주간 살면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평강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시며 승리하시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무엇으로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가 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평강으로 감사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풍성하게 감사하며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며 감사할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감사할 수 있다는 감사의 조건인 것입니다. 우리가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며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감사할 수 있는 저희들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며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